나아졌다.
그렇죠. 이렇게 지면 반력으로. 그렇죠. 밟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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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고. 그렇죠. 지금 쓰는 게, 지금 쓰는 게 저거예요. 아, 아마추어용이에요. 선수용은 따로 있어요. 그렇죠. 밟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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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고. 훨씬 더 편안하시죠? 예. 그게 일 단계예요, 지금. 밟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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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고. 그렇죠. 밟아주면서 밟고. 그렇죠. 그렇죠. 그런 느낌. 그런 느낌. 그런 느낌. 예. 그런 느낌. 오십 초만 찍어야 되겠다. 그렇죠. 밟고, 밟고. 밟고, 밟고. 밟아주면서. 그렇죠.